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9절입니다. 19절까지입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포도원 비유입니다. 앞에 1절에서 그 8절의 내용과 연결돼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이 함께 예수님께 와서 시비 걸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대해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제 물으시고, 결론으로 나도 너희에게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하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는 비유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비유는 그 앞에 그 시비를 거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과 관련되는 비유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9절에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항상 이 포도원 이야기에 혹은 달란트 혹은 머나 이야기에 그 주인은 다 하나님이시죠. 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는, 그러니까 우리들의 반응이 어떠냐 하는 게 이제 비유의 내용입니다. 농부들에게 세로 줬다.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오래 있다가, 머나 이야기에도 그 주인이 머나를 맡겨놓고 먼 데가 있다가, 또 오늘 본문에는 오래 있다가 이 땅 성전 건축하게 하고 이 성전을 맡기셨죠. 그죠? 혹은 교회 일꾼들에게 맡기셨죠. 그리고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 이제 내려와 결산하는, 나중에 요한계시록에도 결산하는 내용이 나오죠. 때가 이르매 결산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 소출 얼마 이제 바치게 하려고, 일 잘했나, 일 잘했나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맡겼으니까 소출 얼마나 했나 이제 바치라는 거죠. 성도님도 우리 하나님께 바쳐야 될까 바쳐야 합니다. 바치라 하잖아요. 그 바치라고 종을 보냈다 하잖아요. 그 종을 이제 보냈는데 그 농부들이, 포도원 맡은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냈대요. 못됐죠.
왜 거저 보냈겠어요? 주인에게 소출을 주려니 아깝다 하는 겁니다. 주인이 또 다른 종을 보냈고 또 다른 종을 보냈는데 다 때리고 욕하고 쫓아보낸 거예요. 포도원 주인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13절에 보면 어찌할까 하고는 이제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내 아들을 어찌하겠나? 내 아들은 잘 대하겠지. 이제 했대요. 해서 이제 아들을 보냈는데 농부들이요. 주인이 아들이 오니 다 악해졌어요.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아, 이놈은 상속자니 죽이고 그래서 그 유산을, 그 재산을 우리 것으로 만들자 하고 합의를 본 거예요. 해서 주인, 그 아들을 죽이고 유산을 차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런 포도원의 농부를 어떻게 생각해요? 뭐 다 나쁜 놈으로 생각하시죠? 그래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야, 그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어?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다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지 않겠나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아이고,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죠 하는 겁니다. 이에 예수님 하신 말씀이 기록된 바, 기록된 바, 기록된 바 나오면 구약의 말씀이 이제 인용되는 거예요. 시편 118편입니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그래요. 그러면서 또 하신 말씀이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 위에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이 17, 18절은 무서운 말씀이죠. 돌 위에 떨어진 자는 깨지겠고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가루로 만들어 버린다. 그러니까 돌하고 부딪히지 말라는 겁니다. 이 돌에 무슨 돌이겠어요? 모퉁이의 머릿돌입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 어떤 돌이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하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여기 건축자들이 누구겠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장로들, 주인이 세워놓은 농부들, 주인이 세워놓은 청지기들, 일꾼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주인의 소유를 자기 것으로 여기고 그 주인이 보낸 종들, 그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죽이고, 그리고 그 주인의 아들이 왔는데 그 아들까지도 죽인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자신의 그 죽음을 예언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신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냥 모퉁이의 머릿돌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다 깨지게 하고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머릿돌이 됩니다. 예수님하고 부딪히면 죽습니다. 교회와 부딪히지 마세요. 교회 목사하고도 부딪히지 말고 성도들과 부딪히지 마세요. 영 아니다 싶으면 교회 옮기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교회가 그렇게 깨끗하지 않다 싶으면 교회 옮기지, 부딪히지 마세요. 무력하게 소극적으로 대처하라 이런 말이 아니고요. 가장 적극적인 믿음은 내가 하나님의 착한 농부 되는 겁니다. 착한 농부는 어떤 농부예요? 주신 포도원을 잘 관리하는 소출을 내는 농부입니다. 소출이 뭐겠어요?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바라신 소출이 뭐겠어요? 야가 하나님께는 바쳐야 합니다. 돈도 바쳐야 되고 시간도 바쳐야 합니다. 가끔 성도들이 뭐 하나님이 뭘 돈을 밝혀놓아요 이따위 소리 하는데 거짓말하죠. 스스로 속이죠. 하나님이 뭐 다 하시는 분이 내 기도를 뭘 원하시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하나님은 무소불위 전지전능하셔도 우리에게 시간을 요구하시고 우리의 수고를 원하시고 돈을 원하십니다. 왠지 아세요? 왠지 아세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바쳐야만 우리 영혼이 구원받아요. 아시겠어요? 그러지 않고는 구원받지 못해요. 왜 그 라오디게아 교회 보고 돈으로 믿음을 사라 그럽니까? 그게 무슨 말씀인 줄 아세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바쳐야 우리 영혼이 구원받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소출은 영혼 구원, 사람 얻는 거죠. 교회 모든 일은 사람 얻는 일입니다.
이 말 잊지 마세요. 다른 일로 교회에서 뭐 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들, 서기관, 장로들하고 똑같습니다. 사람의 영광을 취하죠. 이 사람들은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서 인기 얻어 힘을 얻으려고 해요. 다 헛삽니다. 그러다가 가루돼요. 특히나 이 남자들 정신 딱 차리세요. 나이 들수록 엎드리고 잘 배우고 그리고 사람 얻는 사람 되세요. 어렵지 않게 몇 마디 지식으로 돈 가지고 지랄 떨지 말고 항상 말씀으로 엎드려서 배우고 기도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세요. 19절에 보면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이 자기들을 빗댄 비유란 거 알아요. 나쁜 놈은 또 눈치는 빨라요. 혹 여러분 중에 마음이 이런 비유 혹은 설교 듣고 마음 불편하면 아, 내가 이런 가루가 될 사람이구나 하고 스스로 깨어나세요. 기분 나빠가지고 우시 그러지 말고, 아시겠죠? 이 서기관과 대제사장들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묻는 질문에 답을 못한 것도 사람 눈치 보고, 예수님을 때려잡아 죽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것도 사람 눈치 보고, 이렇게 서글픕니다. 이렇게 허접한 사람 되면 안 되죠. 우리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의 일로 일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세요. 마지막 때라 하지 않습니까? 이 마지막 때는 무엇을 하든지 가장 그 핵심이 되는 일, 그 일을 찾아야 하고요. 헛된 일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우리 예수님 이런 거죠. 나하고 부딪히면 죽는다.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 생활 저나 여러분이나 다 조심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들었으니 평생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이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도 바글바글해서 교회를 약화시키고 시끄럽게 하고 세상에 욕이 되게 하고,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구원하사 우리의 모든 악에서 약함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들이 되게 하소서. 나중된 자 먼저 된다 하셨으니 부디 우리 성도들, 특별히 소신자들 사랑하사 부디 말씀 가운데에 바로 서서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들이 되게 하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